루나입니다. 저 굉장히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은데요. 오늘은 이 세 가지 재료로 마블링 액괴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이건 영상 찍었을지도 몰라도 나머지는 영상 안 찍었는데요. 이거 세 개로 할 건데요. 흔히 사용하시는 고체 형광펜으로 할 거고, 두 번째는 요 샴푸, 결 있는 로션이나 샴푸, 세 번째는 이렇게 딱풀로 할 건데요. 이 딱풀 아니면 안 되고요. 그럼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일단은 마블링 시켜줄 액체 괴물을 준비하는데요. 저는 탱탱한 액체 괴물 다 섞은 건데 너무 탱탱해가지고 딱딱하게 됐더라고요. 지금 약간 뿌예 보이는데 실제로는 약간 핑크핑크하고 어쨌든 너무 탱탱하고 그래서 좀 마블링 섞어서 양도 좀 줄이고 딱딱하게 안 했으면 해서 그랬고요. 전 이 액괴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일단 첫 번째 방법. 일단은 가장 흔하게 사용한 건데요. 일단은 밖에 소음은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이렇게 물을 부어주셨으면은 고체 형광펜을 우려주세요. 네, 이런 식으로 우려주고 왔고요. 근데 이거 젤리괴물로도 해봤는데 젤리괴물은 되긴 되는데 잘 안 돼요. 이쁘게 잘 안 되니까 꼭 수제 액체괴물, 그러니까 마블링 있는 거 말고 약간 투명한 것처럼 불투명도 되는데 이렇게 약간 투명한 게 훨씬 더 넣고요. 이렇게 넣고 잘 섞어주세요. 이런 식으로 다 섞어주고 왔는데요. 이제 이거는 하루 지나면은 이렇게 보통 그것처럼 마블링이 생깁니다. 고체 형광펜은 젤리괴물로 해도 상관은 없어요. 근데 다른 게 좀 그런데, 그 다음 두 번째 방법. 네, 두 번째 방법입니다. 또 물을 부어줍니다. 그리고 샴푸를 넣어줍니다. 샴푸는 결 있는 거나 아니면 로션 결 있는 걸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이런 식으로 해주셨는데요. 이런 식으로 막 결 다 보이시죠? 마블링 결. 거품이 좀 생길 수도 있지만 그거는 이제 좀 완성작 보면은 없어져요. 없어지고요. 이번에는 물이 좀 많네요. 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. 또 넣어서 우려줍니다. 아, 또 녹여줍니다. 이렇게 다 섞어줬는데요. 이렇게 거품이 이렇게 많이 묻어났는데 그거는 이제 하루 지나면 없어지고요. 거품은 생각 안 하셔도 되고요. 이제 내일 되면 마블링이 생길 건데요. 이거 마블링 생기는 영상도 제가 올릴 생각이고요. 제가 편집을 하려고 생각을 해봤는데 그것보다는 그냥 이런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편집은 하지 않을게요. 요즘 편집도 잘 안 하고 그래서 편집도 안 할 건데 손에는 이렇게 지금 만들었기 때문에 좀 묻긴 한데 내일 되면은 안 묻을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 방법으로 넘어갈게요. 세 번째 방법입니다.
통에다가 물을 부어주신 다음에 딱풀을 넣어줍니다. 딱풀이 마블링 있다는 거는, 어머, 저 어떤 분 영상을 봤는데 그분이 진짜 되긴 되더라고요. 이쁘게 잘 돼가지고 그분 덕분에 알게 된 것 같은데 이름은 허니찡님이었나? 어쨌든 이름은 기억이 잘 안 나요. 이름은 기억이 잘 안 나지만 그래도 이런 식으로 잘 딱풀을 녹여주세요. 네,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딱풀을 완벽하게 녹이지 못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녹였고요. 이제 또 이렇게 마블링 시켜줄 액괴를 준비해줍니다. 그리고 넣어서 잘 녹여줍니다. 네, 딱풀도 이렇게 잘 다 섞어주고 왔는데 이 알맹이는 내일 되면 녹을 건데 이 알맹이가 싫으신 분들은 그냥 섞을 거나 아무 도구를 사용해서 이렇게 꾹꾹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. 딱풀로 완성된 건데요. 느낌은 비슷해요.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빠이!